안녕하세요. 씨밥세끼 3탄. 오늘은 디저트입니다. 요번 달 21일부터 전국 CU에 출시된 신상품이고요. 부드럽고 쫄깃한 시트지 안에 생크림과 생딸기 하나가 통으로 들어간 빅사이즈 딸기 오믈렛이라고 합니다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제품이 망가지지 않게 깔끔한 플라스틱 통 안에 들어있습니다. 요런 것들은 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. 네, 실제 사이즈고요. 부드럽습니다. 크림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요. 딸기 크기는 생딸기가 통으로 들어가져 있는데 일반 시중에 저희가 마트에서 사먹는 딸기보다는 좀 작습니다. 요것은 제가 어제 우리 마트에 가서 실제 따온 딸기인데요. 일반적인 크기보다는 조금 차이가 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크림도 잘 넘어가고요. 특별히 냄새가 나는 건 없습니다. 근데 뭔가 모르게 딸기를 먹을 때 뭔가 휘발성 냄새라고 할까요? 그런 것들이 나는데 제가 두 번째 딸기를 먹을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빵 자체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크림도 부드럽고요. 가격이 2,500원인데 개당 1,250원. 저라면 일반 롯데빵이나 삼립빵, 상온빵보다는 이것을 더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. 이 딸기도 냄새가 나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2호.
19도 사는 집하고 25도 사는 집하고 좋아 못 살다.
빵하고 크림 맛은 상당히 괜찮은데 딸기 맛이 시중에 파는 요런 딸기보다 상당히 맛이 떨어집니다. 생딸기 오믈렛의 가장 큰 오점이 생딸기입니다. 차라리 요거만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.
그러니까 가까워서 좋네.
시간에 잡게 그냥 이왕 만드는 거 그냥 이만하게 만들어주면 얼마나 더 좋을까 싶습니다. 보기도 좋지 않습니까? 딸기 하나에 얼마나 할지 모르겠는데 이왕 어차피 GS7보다 차별화된 걸 해야 된다고 보면 이 정도는 만들어줘야 뭔가 좀 사먹을 맛이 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 딸기 오믈렛은 CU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딱 여고생, 여대생 친구들이 그냥 사서 하나씩 나눠 먹기는 상당히 괜찮은 디저트 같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. 여기서 씨밥세끼 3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